어, 태호야, 어? 기저귀 차라고 했더니 머리에 쓰는 거야? <laughs> 근데 머리에 안 들어가지, 태호야.
저기.
어?
아야.
머리에 쓸 거야? 근데 안 들어가, 태호야. 어?
엄마, 이렇게 입을 맞는 거 마스크 같아.
말 안 할 거야?
태호.
태호 찍어줘. 알았어. 그럼 태호 찍어.
아니야, 나.
정리정돈 힘들었어, 오늘도?
아니?
오늘은 병원 놀이 안 했어?
나 오늘 자석 부족했는데.
그럼 오늘 유치원 재밌었지?
아.
어. 태호야. 태호 오늘 어린이집 힘들었어?
응.
힘들었어?
응.
뭐가 힘들었어? 어느 부분이 힘들었어?
이거.
밥 먹는 게 힘들었어?
밥.
<laughs> 밥 먹는 게 힘들었어?
어.
어. 태호야. 태호야, 아저씨 또 안 들어. 많이 먹는 게 힘들었어? 아, 왜 또 대꾸 안 해? 저 내 말, 저기요.
Hello, Gegul. Hello. What the <laughs> is Teo?
따다.
I'm not your dada. You're a frog. What the?
오.
엄마 이 사랑하는 거 같네. 사랑하는 거 같아.
아니, 나 뭐야? 또 자는 거야?
엄마 너무해. 나 다른 집을 갈 거야.
<laughs> 엄마가 무슨 말 했는데 너무해, 갑자기?
뭐야? 뱀이 또 나타나고 있어. 다른 집을 떠날 거야. 난 다른 집을 떠났어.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 무서워요. <laughs> 다 헤어지기 시작했네.
이게
우리 집을 떠나자, 태우야.
하나.
어?
태호야, 뭐?
아빠.
아파트?
어.
노래?
그래.
아파트, 아파트 그 노래?
응.
그 노래 들려줘?
응.
얼만큼 듣고 싶어?
아빠.
아파트 듣고 싶은 사람 손?
추?
어. 아파트 듣고 싶은 사람 손?
추?
손? 어. 아파트 노래 들려줘?
아프.
들려줘?
응.
진이야, 로제 아파트 노래 들려줘.
<laughs>
좋아?
자.
좋아?
태호야, 뭐해? 뭐해? 어?
주?
셀펜으로 뭐해?
주?
태호야, 쉬하러 갈래?
응.
쉬 할래? 쉬 아직 아니야? 태호야, 쉬 하고 싶으면 말해. 변기에서 하자. 아들 얼굴 봐봐. 아들, 알았지? 쉬 하고 싶으면 말해. 쉬 하고 싶은 변기에서 할 거야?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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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호가 풀러. 엄마 간다. 아, 누나가 풀어주는 건 아니래. 아니나 누나가 풀어주는 건 아니래. 태호 혼자 풀고 싶어? 에? 풀어줬는데 태호야?
두두두세요. 응. 나 이거 잡았어. 잡았어?
어, 눈.
네, 입은다. 두두두두두두두 보자. 보자.
어, 태호 해.
아파트. 엄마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들려줘, 백노래 들려줘?
배.
태호야, 백노래 들을 거야, 아파트 노래 들을 거야?
아파트.
가위바위보 해, 둘이. 자, 가위바위보. 가위. 다시. 아린이 봤잖아. 가위바위. 아린아. 가위바위보에서 내야지. 시작. 가위바위보. 엄마가 이겼는데?
아니, 둘 다 이렇게 했잖아.
다시. 가위바위보. 아린아. 태호야, 쉬울래?
할머니.
쉬할래?
할머니.
쉬가 먼저, 할머니가 먼저야?
할머니.
어디가 쉬하러 가?
할머니야.
할머니 안 왔어. 전화해야 돼. 태호야, 할머니 안 왔어. 전화해야 돼.
안 와?
어, 안 와. 일로 와.
지야.
아파트.
아파트.
틀어줘.
지야.
Aaron loves it.
Ah, I love the
Oh my god. In our house all the time, the song is just constantly going. Oh.
엄마가 도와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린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체포할 거야.
태호야, 엄마 하나만 주세요. 엄마 하나만 주세요. 엄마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헉, 고마워, 태호야.
태호?
어, 태호도 하나 먹어. 아, 엄마 입에 넣어?
어.
어. 다리 올려. 그렇지. 태호야, 다리 올려. 다리, 그렇지. 봐봐. 그렇지. 그렇지.
엄마! 거기 아니야.
엄마? 엄마래요.
제발. 제발. 제발.
꽝.
싫어. 싫어.
오, 여기 뜨거 뜨거.
어떤 아빠였는데? 콩 아빠였어?
Oh, do you see the color changing, Aaron?
망, 망, 망.
Because in
우리도 이제 해보는 거야.
응.
이모도 이제 두 번째 해봤어.
에휴.
응?
에휴.
나 유치원 가, 안 가?
아가.
진짜야?
진짜.
태호가 안 간대.
진짜 유치원 안 가, 엄마?
엄마 깜짝이야. 태호야, 누나 유치원 안 가?
엄마.
안 가? 태호는 어린이집 가?
응, 가.
가?
어.
할 수 있어? 기분 좋아? 예! 이거 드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그 팔찌 한 손으로 흔들어야지. 어. 가자.
있으니까요. 오늘 여러 가지 체험과 볼거리, 즐길거리.
아이나 받아봐. 하나, 둘, 셋. 오!
아이들과 오신 엄마 아빠들 우리 친구들 잃어버리지 않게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또 안전 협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우리 충남을 대표하는 60여 개 전통 마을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 마을마다 그 고유의 전통 문화예술, 어떤 문화예술이 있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서. 우와, 아리나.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하나만 더 소개 줄게요.
목소리 나와요. 자, 준비되셨으면 바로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훌라후프 안에 들어와서 하시면 되고.
<gasps> 맞아. 그 다음에 다시 엄마가 한번 돌리면 아린이가 잠깐만, 아린아 잠깐만. 여기 여기 아니 여기.
Oh my goodness. Did you make this? Wow. So colorful.
따다, 따다.
Yeah.
When I
고홍?
go home.
기다리면서 사진이 불렀어요.
팔찌 2개.
엄마 아빠들 3개월 만에
팔찌 2개, 비행기 1개, 꽃 껍데기 하나, 그다음
그리고 이거 뻥튀기 하나.
야,
팔찌 아니 그 꽃 하나,
요즘 얘들아 두 개 가져가도 뭐라 안 할게.
아린아 소금.
소금 하나.
태호야 맛있어?
응.
<laughs> 태호 무슨 맛 먹어?
Choco?
초코, 초코.
태호야 초코야?
응. 음.
냠.
음. 음. 음.
아저씨가 먹는 아이스크림 맛 같아.
아저씨.
어. 태호 아저씨. 태호 아저씨지?
응.